여러분, 갤럭시 S 이십오 출시일이 다가왔습니다. 안 챙기면 나만 손해보는 사전예약 혜택들, 나에게 맞는 혜택을 직접 잘 챙겨야 에스 이십오를 잘 구매할 수 있는데요. 이 영상 하나로 손해 안 보는 사전예약 깔끔하게 정리해 볼게요. 휴대폰에 대해서 모르는 건 죄가 아닌데요. 금전적으로 손해는 볼 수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은 머리에 잘 넣어두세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사전예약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것부터 잡아볼게요. 한국 시간으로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삼 일 갤럭시 S 이십오 시리즈의 언팩 행사가 진행될 예정인데요. 여기서 언팩 행사란 쉽게 말해서 어, 제품을 첫 공개하는 그런 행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출시 전에 쏟아져 나왔던 루머들이 확실하게 정리되는 날이기도 해요. 이때 새롭게 출시하는 에스 이십오 시리즈의 각 모델의 디자인, 색상, 성능은 물론이고 사전예약 혜택들도 알 수 있어요. 그와 더불어서 언팩 행사가 끝나고 하루 이틀 정도 뒤에는 사전예약이 진행이 되는데요. 이 사전예약 기간에 휴대폰을 구매하신 분들은 남들보다 더 빨리 받아서 휴대폰을 사용할 수 있게 돼요. 뿐만 아니라 이 사전예약 기간 때는 많은 온라인 쇼핑몰들이 많은 수요를 끌어오기 위해서 각종 할인 경쟁을 벌이게 되는데요. 우리 구독자분들은 그런 할인과 혜택을 잘 비교해보고 구입한다면 그만큼 좋은 게 없겠죠? 아참, 인사 늦었습니다. 저는 케이티마켓의 써니고요. 앞 전에 말씀드렸던 온라인 쇼핑몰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KT 공홈이라고 알려져 있는 케이티닷컴과는 별개로 운영되는 공식 대리점 온라인몰이에요. 케이티닷컴과 케이티마켓의 큰 차이는 둘 다 공식인데 그쪽은 직영망이고 저희는 대리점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요. 아까 말씀드렸던 그 수많은 할인 경쟁을 하는 업체 중 하나인데 어, 영상 뒷부분에는 저희 KT마켓 단독으로 제공하는 할인 혜택을 알려드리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우선 출시 일정부터 알려드릴게요. 삼성 갤럭시 S 플래그십 스마트폰은 보통 매년 일 분기에 공개가 되고 출시가 되어 왔어요. 이번 갤럭시 에스 이십오의 경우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삼 일 날 첫 공개가 될 예정인데요. 그리고 다음 날인 이십사 일부터 약 칠 일간 사전 예약이 진행이 돼요. 공식 출시일은 일월 삼십일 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갤럭시 S 이십오 시리즈는 다들 아시다시피 총 세 가지 모델로 나오는데요. 가장 작은 사이즈의 일 번 모델, 여기서 똑같은 디자인이지만 조금 더 화면이 커진 플러스 모델, 그리고 S 시리즈 중에서 가장 성능이 좋은 울트라 모델까지 세 가지 모델로 매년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런데 곧 출시할 에스 이십오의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지금 살펴보니까 전작 대비해서 십에서 십오만 원 정도 더 인상이 된다고 해요. 아직은 예상 가격이지만 이 스마트폰 가격을 결정하는 데 가장 크게 차지하는 부분이 이 칩셋이에요. 이번에는 아이폰을 뛰어넘는 칩셋이 들어간다고 해요. 그래서 이번에 갤럭시 에스 이십오의 이백오십육 기가 가격은 대략 백이십오만 원 정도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안 그래도 좀 더 비싸진 가격 때문에 에스 이십오를 구매하실 예정이시라면 사전 예약을 통해서 구매하시는 게 더 이득인데요. 갤럭시 에스 이십오를 사전 예약으로 구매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크게 봐서 자급제와 통신사 구매로 나눠지는데요. 두 가지 구매 방식 모두 새 휴대폰을 판매한 거는 동일해요. 자급제폰은 뭐 쉽게 말해서 기기만 구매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예를 들어서 뭐 쿠팡 같은 오픈마켓에서 기기만 구매를 해서 내가 현재 사용했던 유심을 갈아 끼워서, 어, 사용하기 때문에 뭐 요금이 변한다든지 약정이 가입된다든지 그럴 일은 없어요. 진짜 딱 휴대폰만 산다고 보시면 돼요. 어, 이런 경우에는 약정이 없기 때문에 KT 요금제가 유리하다 싶으면 케이티로 갈아탔다가 뭐 알뜰통신사가 유리하다고 싶으면 알뜰통신사로 갔다가 이런저런 상황에 맞춰서 유리한 쪽으로 바꿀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반대로 통신사에서 구매할 때는 기기랑 요금제를 같이 선택을 해야 되는데요. 어, 즉 내가 원래 사용했던 요금제든 새로 바꿀 요금제든 휴대폰을 새로 구입할 때 이 요금제랑 기기는 두 가지 동시에 무조건 정해야 돼요. 여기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어, 첫 번째로 아, 통신사에서 휴대폰을 구매하면 약정에 무조건 가입을 해야 되는 거네.
Nope.
아닙니다. 요즘 통신사인 저희 케이티마켓과 케이티닷컴의 경우로 예를 들면 요즘 통신사에서는 저렴한 무약정 요금제가 많이 출시했기 때문에 약정은 무조건적이지 않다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내가 현재 케이티를 쓰고 있고 앞으로도 케이티를 쭉 사용할 예정이다 라고 하시면 어, 월요금에서 이십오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약정 할인에 가입하시는 게 더 유리해요. 자, 두 번째 오해. 할부로 기기를 구매를 해야 되는 거면 할부 이자가 따로 나가겠네? 나 할부 이자 내기 싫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죠. 어, 대체적으로 이십사 개월 할부로 개통하시는 분들이 더 많으나, 어, 결제 방식을 알고 보면 기기값 카드 결제, 현금 결제, 그리고 통신사 할부 등 다양한 결제 방식이 있어요. 그래서 본인 상황에 맞춰서 선택해서 결제를 하시면 되고, 또 만약에 할부로 구매를 했다가 어느 정도 내가 여유가 생긴다고 하면 나머지 금액을 중도 완납 처리도 가능해요. 사전 예약 시즌에 맞춰서는 통신사 무이자 전용 카드도 따로 나오고 있고요. 자, 세 번째 오해. 통신사는 무조건 고가 요금제를 써야 되는 거 아니야? 부가 서비스 가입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데 아닙니다.
Nope.
뭐 물론 판매처별로 할인을 제공해주기 때문에 이런저런 조건을 거는 경우도 있으나 나한테 그 혜택이 그렇게 크지 않은 것 같다라고 하시면 그런 조건들은 건너뛰시면 돼요. 이건 조금 이따가 뒷부분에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자막을 띄워드릴게요. 이런 상황에 있는 분들은 자급제를 구매를 해야 되고요. 내가 현재 KT, 뭐 에스케이, 엘지 이런 통신사를 이용을 하거나 내가 내는 요금과 할인이 마음에 들어서 앞으로도 쭉 통신사를 이용할 예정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급제와 통신사 두 곳을 비교해서 휴대폰을 구매하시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에요.
자, 만약에 자급제로 사전 예약을 할 거다 라고 하시면 제가 자막을 띄워드릴게요. 이 사이트를 통해서 사전 예약을 신청하시면 되고요. 통신사 사전 예약은 각 통신사의 직영몰, 그리고 저희 KT마켓과 같은 온라인 대리점, 그리고 오프라인 대리점, 그리고 성지가 있어요. 사전 예약을 하면 좋은 점이 휴대폰을 남들보다 더 빨리 받아서 사용할 수 있는 장점도 있는데 삼성 제조사에서 주는 혜택이 따로 있어요. 이거는 삼성전자에서 사전 예약 기간 때 에스 이십오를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한테 드리는 혜택이니까 뭐 자급제든 통신사든 어느 곳에서 휴대폰을 구매하더라도 받을 수 있는 혜택이에요. 그래서 누구든지 다 받을 수 있는 제조사 혜택 말고 각 사이트마다 지원해줄 수 있는 할인과 혜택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비교를 해서 구매를 하셔야 돼요. 다만 사전 예약 기간 내에서도 할인율이나 초기 혜택이 선착순으로 종료되는 경우도 종종 있기 때문에 사전 예약 당일날 이것저것 알아보고 뭐 구매하게 되면 이미 늦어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미리 어디서 살지 정해야 되는데요. 즉 작년에 쿠팡을 보면 어, 갤럭시 에스 이십삼 시리즈에 십삼만 원에서 이십만 원, 그리고 폴더블 파이브에 십만 원에서 십삼만 원, 갤럭시 에스 이십사 시리즈에 십만 원에서 십사만 원, 폴더블 식스에 칠만 원에서 십일만 원으로 자급제 수요가 많아지면서 할인 혜택은 점점 줄어들고 있는 추세예요. 그리고 보통 쿠팡을 기준으로 여러 판매처들이 할인 혜택을 가져가다 보니까 오픈마켓별 할인율은 거의 다 비슷하고 무이자 할부카드 혜택 정도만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어, 이런 패턴으로 이번 연도 혜택을 한번 예상을 해보면 어, 약 기기값에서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 할인이 될 거라고 예상이 돼요. 금액으로 따지자면 오에서 십만 원 정도 할인을 받아서 휴대폰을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또한 추가 혜택으로는 쿠팡 캐시를 약 삼, 사만 원 정도 받거나 무이자 할부 사 개월 이상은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KT마켓이에요. 저희 KT마켓은 지난 폴더블 파이브 때부터 사전 예약을 진행해오고 있고요. 저희는 기기값에서 약 십 퍼센트 이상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통신사이기 때문에 기기랑 요금제를 같이 정하셔야 되는데요. 이 할인을 제공해주는 조건은 월 육만 천 원에서 십일만 원 요금제 사이까지 이 동일한 할인 혜택을 제공을 해줬고요. 이 사이의 요금제만 선택을 하시면 자유롭게 요금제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육만 천 원 이하 요금제를 사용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최소 가입 요금제를 육만 천 원으로 맞춰 놓으시고 사 개월 이후에 원하시는 요금제로 돌아가시는 게 더 유리한 방법이에요. 폴더블 파이브 때는 삼십만 원, 아이폰 십오 사전 예약 때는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갤럭시 에스 이십사 때는 이십오만 원, 폴더블 식스 때는 이십오만 원, 이번 갤럭시 에스 이십오 때는 이십오만 원 이상 수준으로 할인 혜택을 제공해드릴 예정이에요.
그 외에도 무제한 요금제를 이용 시에 워치나 탭 기기값을 백 퍼센트 할인해드리는 할인 혜택과 더불어서 추가로 버즈와 같은 사은품을 할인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해당 내용은 댓글 고정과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고요. 자, 다음은 성지예요. 성지는 대부분 다 아시다시피 기기값 할인을 가장 많이 받을 수 있는 곳이에요. 기기값 할인을 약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정도 할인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이 할인을 제공해주는 조건은 월에 십일만 원 이상 요금제를 사 개월이나 육 개월 정도 사용하셔야 되고, 그와 더불어서 이만 원 정도 되는 부가 서비스를 사 개월 정도 유지해야 되는 조건이 발생하게 돼요. 뿐만 아니라 제휴카드를 필수적으로 가입을 해야 되는 조건도 있어요. 자, 다음은 케이티닷컴의 사전예약 혜택이에요. 직영망인 케이티닷컴은 최근 혜택들을 잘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워낙 사전예약 때마다 혜택이 다 달라지기 때문에 최근에 사전예약 동향을 보면 파이브지 요금제 사용 시 요금 할인 추가 칠 퍼센트와 멤버십 포인트 최대 오만 점 차감, 이십사 개월 무이자 할부와 캐시백 혜택 등을 받을 수 있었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판매처도 판매처 나름이기 때문에 이런 곳은 주의하세요. 기기 할인을 빌미로 고가 요금제를 유지하거나, 어, 불필요한 부가 서비스 가입을 강요하는 곳, 즉 나에게 맞지 않는 방법을 강요해서 구매를 유도하는 방식인데요. 그렇게 되면 내가 할인을 아무리 많이 받는다고 하더라도 그 금액을 대처해서 요금으로 다 납부하게 되니까 눈에 안 보이는 손해가 발생하게 돼요. 네, 이번 영상은 이렇게 갤럭시 에스 이십오를 사전 예약 때 어느 정도 할인을 받아서 구입할 수 있는지 예상을 해보고 대표적인 구매처도 알려드렸었는데요. 저희 KT마켓 할인율도 댓글 고정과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확인이 가능하고 현재도 사전 예약이 진행 중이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갤럭시 에스 이십오 출시 소식이 나오면 그때그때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또 봐요. 안녕. 아, 그리고 혹시 휴대폰 바꾸실 때 되셨나요? 믿고 하는 KT 공식 대리점 케이티마켓은 KT 본사에서 인증한 케이티의 새로운 온라인 구매 플랫폼입니다. 정품 보장이 확실하고 기기 구매나 통신사 서비스 가입을 한 곳에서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케이티마켓에서는 최신 스마트폰을 고가 요금제 가입 조건 없이 쓰던 요금제 그대로 개통도 가능하고 KT마켓 단독 할인과 각종 포인트 할인을 받아 기기도 저렴하게 구입 가능해요. 여기다 KT마켓 전용 이벤트로 스마트워치, 태블릿 등 다양한 최신 디바이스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오프라인 매장 방문할 필요 없이 KT마켓 홈페이지에서 원하는 기계와 요금제를 간편하게 선택해 직접 비교해보고 단 오 분이면 쉽고 빠르게 바로 주문할 수 있어요. 그리고 믿을 수 있는 국민 일 등 기업 우체국과 협업해 안전하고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은 고객이 선택한 KT 인터넷. 휴대폰 바꾸실 때 KT 인터넷과 함께 하시면 업계 최대 백팔십칠만 원 이상을 할인해드립니다. 요즘 대세는 하이오더, 대기업 케이티가 기획, 운영, 고객 케어까지 모두 제공합니다. 전화 한 통이면 전문 상담원이 고객님의 상품 가입을 쉽고 빠르게 도와드립니다. 지금 바로 댓글 고정 링크로 들어가시면 추가 단독 혜택 제공을 해드립니다.
KT의 새로운 온라인 구매 플랫폼 KT마켓.